안녕하세요, 두바바입니다. 구독자님, 시청자님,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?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출근길 누렁이와 만남.
누렁아 잘 있었어?
변함없는 이런 하루의 시작이 저에게 어떤 의미인지 어젯밤 걸려온 전화통화를
가자. 가자.
회상했습니다. 연락 온 분은 오래전 직장 선배였는데 몇 년 만에 통화였습니다. 서로의 근황을 묻고 소소한 대화를 하던 중 선배가 제게 묻더군요. 좋은 일 있냐고. 저는 딱히 그런 건 없다고 했는데 선배가 다시 말했습니다. 과거랑 다르게 목소리가 편안하고 행복한 것 같다고. 스스로는 느끼지 못하고 알기 힘든 것. 몇 년 만에 통화한 선배에겐 그렇게 느껴졌나 봅니다. 예전 그 선배와 같은 직장을 다닐 때 전 어떤 사람이었는지 생각해 봤습니다. 그 당시에 저는 사람들과 교류보다는 일에만 몰두하고 좀 여유 없고 사람들이 다가가기 힘들었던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네요. 일과 성취 그리고 욕심. 그런 생각에 매몰돼 있다 보니 의미 없는 대화나 만남 이런 걸 싫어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노력해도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없었고 좌절감에 빠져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 시간에 혼자서 많은 고뇌와 답답한 마음에 산책하러 나가는 일이 많았는데 자연스럽게 길고양이들과 만나고 교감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지금 같은 일상이 되었고 길고양이와 만남을 통해 힘들었던 제 마음이 치유되어 갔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양친들과 있을 땐 머릿속에 복잡했던 생각들 잊을 수 있었고 저를 반겨주는 존재들이 고마웠습니다. 욕심도 마음도 비우고 지금처럼 살아가면서 알게 된 것은 일상의 소중함, 그리고 과거에 무엇 때문에 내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좀 자조적인 생각이 듭니다. 저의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아서 행복하지 않은 게 아니고 아무 일이 생기지 않아 행복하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만났던 양친이 내일도 만날 수 있고 오늘 퇴근했던 직장도 내일도 출근할 수 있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매일매일 반복되던 하루가 돌이켜보면 그게 바로 행복했던 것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미래는 전혀 예측할 수 없습니다. 제가 바라는 건 꼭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아도 상관없으니까 아무 일 없이 지금처럼 양친들과 만날 수 있는 오늘이 내일도 그렇게 변함없이 반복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또 바랍니다. 가끔씩 주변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보며 전하고 싶었지만 말하지 못했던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영상으로 제작해 봤습니다. 어쩌다 제가 영상 만들면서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를 헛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영상이 그런 경우가 되겠네요. 영상을 제가 다시 확인해 봐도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말이 좀 난해한 것 같아 영상 지울까 생각하다가 제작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써서 지우기 아깝기 때문에 그냥 영상을 올리기로 했습니다. 초반부에 언급했듯이 저의 주관적인 견해일 뿐이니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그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솔직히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